부안에 온다는 건 그냥 여행을 오는 게 아닙니다. 고즈넉한 풍경 속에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는 곳. 여행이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선물하는 곳. 여행의 설렘은 어디에도 있지만 가장 가슴 설레는 여행이 피어나는 곳. 부안은 나를 부르고 나는 부안으로 향합니다. 가장 좋은 계절에 부안이 당신을 기다립니다. 여행의 끌림, 부안으로 끌림. 전라북도 부안군.